여름 mute 잘 들으세요. 당신이 찾던 grape 안 섞인 핑크입니다. 진짜 무조건 쓰셔야 돼요. 진짜 너무 예뻐.
어,
진짜 예쁘다.
진짜 진짜 너무 드디어 여름 mute grape 들어간 컬러를 탈출하고 완전 톤 다운된 핑크, 인생 핑크를
음,
음.
샀습니다. 제가 이걸 위해서 일 년 반 동안 립을 구매했던 거예요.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고
저기 직원 아니야?
그 일 년, 일 년 반 동안 모으신 건가요, 혹시?
이거 보세요. 일 년 반 동안 최적의 립을 찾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많은 시도를 했는데 매진장에 그냥 이거 살걸.
이거. 아,
거짓말 안 하고 십 년 된 짱친들이 저한테 립 너무 예뻐.
음, 오, 음,
걔네가 칭찬 절대 안 해주거든요. 오늘 화장 너무 예쁘다. 바비볼.
음, 바비볼.
이거 진짜 당신이 여름 mute 잘 들으세요. 당신이 찾던 grape 안 섞인 핑크입니다. 진짜 무조건 쓰셔야 돼요. 그래서 그냥 올영 세일하면 그냥 바로 사시길 바랍니다.
음.
지속력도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착색도 저 예쁘게 돼가지고 덧바를수록, 네, 덧바를수록 어두워지, 아, 더 까매, 더 진해지지 않는다.
착색도 있어요?
진짜, 그러니까 이건 진짜 모든 당신들이 헤매던 핑크예요, 이거. 정말.
아.
진짜로. 왜냐, 나도 헤맸으니까. <laughs> 바비볼 만나고 내 인생 성공시대 시작됐어요.